울주에서 나고 자란 김영문은 더 큰 세상에서 배우고 익힌 역량을 갖추고 돌아와 이렇게 여러분 앞에 섰습니다. 저는 오늘부터 십사 일 동안 이십일 대 총선 승리를 향한 힘찬 여정을 시작합니다. 울주군 삼남면 신화리 도호마을 삼십칠 가구밖에 되지 않은 고향 작은 마을에서 더 큰 세상으로 나가 많은 것을 배우고 익혔습니다. 이십여 년 검사 생활 동안 나라와 사회에 대한 봉사를 우선하며 일했습니다. 노무현, 문재인 두 대통령을 모시며 국정의 큰 흐름을 익혔습니다. 우리나라 수출입을 담당하는 큰 경제부처인 관세청장으로 일하면서 실물경제 역량도 쌓았습니다. 존경하는 울주 국민 여러분, 한번 돌아보십시오. 울주의 발전은 항상 민주당과 함께 해왔습니다. 이제 울주가 키운 울주의 아들 저 김영문이 고향 울주 발전을 위해 모든 것을 쏟겠습니다. 울주가 어려울 때 누구보다 앞장서 헌신하겠습니다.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,